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이 농사를 짓다 보면요, 특히 이 나무를 가꾸다 보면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? 어디에 어떤 나무를 가꾸어야 될까, 그런 고민을 할 때가 많이 생깁니다. 지금 여기가 이 감나무 밭인데요. 이 감나무를 기르다가 여기 이 둥치 큰 거 있죠? 이게 뽕나무입니다. 감나무를 기르기 위해서 이 뽕나무를 베었는데 옆에 움순이 나가지고 다시 컸거든요. 지금은 이제 이 뽕잎나물이 상당한 이제 이 소득 작물이 되니까 여기에 이제 뽕나무를 길러야 될까요? 아니면은 감나무를 길러야 될까요? <laughs> 그런 고민이 생깁니다. 두 개 다는 못 하거든요. 지금 여기 뽕나무를 베든가 감나무를 베든가 둘 중에 하나를 베어야 됩니다. 이렇게 지금 제가 일손이 안 돌아가서 두 가지 나무를 방치를 했었는데, 이리 되면은 이제 한 나무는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. 저는 지금 이 뽕나무 바로 옆에 있는 저 감나무는 베어버리고 일단 뽕나무를 기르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좀 떨어진 데 있는 그 감나무는 다시 접을 해야 됩니다. 이 고정식 감으로. 이게 이제 제가 게을러서 그렇겠죠. 이 관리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, 이 감나무가 지금 돌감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돌감나무는 고정식 감으로 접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뽕수는 일단은 이 뽕나무를 중점적으로 기르는 방향으로 지금 일을 추진을 하려고 그럽니다. 사실 이 감나무가 더 소득이 많을지 뽕나무가 소득이 더 많을지 그건 <clears throat> 단정적으로 얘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 뽕나무는 이제 일손이 아주 작게 들어가죠. 봄에 수확만 하면 되니까. 그런데 이 감나무는 병충해 방제하고 꽃감 깎아서 말려서 출하를 해야 되고, 그러면은 전체적인 소득은 아마 이 감나무가 더 많을 겁니다. 단위 면적당. 그런데 들어가는 일손을 생각할 것 같으면요, 뽕나무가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많이 응달입니다. 응달이라서 이 감나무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감의 품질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합니다. 그런 이유도 있고, 그래서 일단 그 뽕나무 가까이 있는 감나무는 베어내고, 감나무에서 조금 떨어진 거는 나중에 저 고종식 한번 접을 하고 그리 할 생각입니다. 감나무를 베어 정리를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우리가 이 나무를 가꾸는 거는요, 10년 후에 이 소득 작물이 될 건가 안 될 건가 결정이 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여기 제가 이 뽕나무를 자른 지가 적어도 한 5, 6년은 더 됐을 겁니다. 그때 당시는 이 뽕나무는 그냥 뽕나무였어요. 이 나무를 판다든가 그런 거는 전혀 생각을 못 했고요. 그랬는데 이제 세월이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변해 가네요. 그러니까 이 나무를 심어서 가꾸는 것은 참 정말 어떻게 보면 그 도박인지도 모릅니다. <clears throat> 이 나무가 커가지고 10년 후에 소득 작목이 될 건가 안 될 건가, 그걸 알 수가 없거든요. 우리가 이제 10년 후에 이 나무는 소득 작목이 됩니다, 그렇게 알면은 정말 쉽죠. 그런데 10년 후에 과연 이게 여기서 소득이 나올 건가 안 나올 건가, 그렇잖아요. 지금 제가 엊그제 이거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, 아로니아입니까? 아로니아가 블랙 초코베리인가? 그게 뭐 거의 10년 전에는 킬로그램당 5만원 이상 했는데 지금은 1,000원 한다고 그럽니다. 그리 되면은 정말 이 농사 짓는 사람은 힘들거든요. 그냥 어깨 힘이 쭉 빠지죠. 그렇게 변해가는 게 이 과일이고 소득 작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가 어떻게 변할지 진짜 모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이 나무 심는 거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어렵습니다. 어쨌든 농사 짓는 거 어렵습니다. 오늘은 이 감나무하고 뽕나무하고 서가 있는데, 감나무를 일단 잘랐습니다. 그리고 뽕나무를 기르기로 했는데, 이게 잘된 결정이기를 바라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